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 말 기이한 문제를 준비해 보았는데요. 저와 함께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 백을 살리는 문제거든요. 어떻게 두면 이 백돌을 살릴 수가 있을까요? 네, 자세히 보시면은 이 흑돌과 귀의 흑돌과 이 백돌이 수상전 상황입니다. 단순하게 한번 수를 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먹으면은 이곳을 치중하고요. 이곳을 이렇게 메꿔 가야 되는데 뒤로 메꾸면은 단순하게 수상전을 가는 것은 백이 죽습니다. 따먹어도 이렇게 먹여치면 한 수 차이로 백이 먼저 죽게 되죠. 그러므로 이것은 정답이 아닙니다. 네, 어떻게 두면 이 백을 살릴 수가 있을까요? 이곳을 먼저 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수는 흑이 늘고요. 이렇게 치중 가면은 이 형태를 보고 대궁소궁 형태라고 하는데요. 대궁소궁의 형태로 백이 죽었습니다. 이렇게 메꿔도 흑이 또 먹여치면은 한 수 차이로 역시나 백이 먼저 죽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백은 단순한 어, 그런 수상전, 단순하게 수를 메꾸는 걸로는 승산이 없습니다. 어, 빅을 만드는 것이 이번 문제의 핵심인데요. 네, 빅으로 백을 살리는 문제입니다. 정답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문제의 해답은 바로 이곳을 젖히고요. 단수 칠 때가 포인트인데 지금 때리면 안 됩니다. 때리면 치중 가서 한 수 차이로 백이 죽거든요. 네, 백이 죽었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가 중요한데요. 여기서는 뒤로 이렇게 메꾸면 됩니다. 이곳이나 이곳 다 똑같거든요. 그러니까 뒤로 이렇게 수상전을 메꾸면은 빅이 되는 거예요. 왜냐면은 흑이 어, 이 백을 빅으로 인정을 안 하고 그냥 이렇게 따먹고요. 따먹게 되면은 이제는 수상전이 백이 이깁니다. 한 수 차이로 백이 이겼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흑의 최선은 그냥 손을 빼는 겁니다. 네, 손을 빼는 거예요. 그러면 손을 뺐기 때문에 백이 흑을 잡을 수가 있느냐라고 질문을 하시면은 백은 흑을 못 잡습니다. 예를 들어 손을 뺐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손을 뺐어요. 그러면은 여기서는 이제 백이 두면 안 됩니다. 왜냐면은 두게 되면은 치중 가서 이제는 백이 죽어요. 네, 이제는 백이 죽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요.
지금 상황에서는 흑이든 백이든 서로 손을 빼야 되는 거예요. 이 형태 자체가 비계 형태입니다. 굉장히 절묘하고 실전에서 어, 등장하기 힘든 그러한 형태긴 한데요. 어쨌든 이번 문제의 해답은 이렇게 기상천외한 수상전의 묘수로 네, 빅으로 이 백을 살리는 것이 해답이 되겠습니다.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며 여기서 사활 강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